제품 수명주기 상의 BOM 생성과 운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번 주제에서는 제품 수명주기에서 어, 어떤 단계에서 어떤 비오엠들이 생성되는지를 알아보고요. 어, 다음에 이어지는 주제에서 이 비오엠들을 하나씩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그림에 보시면 제품 수명 주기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어떤 타원형으로 어, 제품 수명 주기가 표시되어 있는데, 제품 수명 주기는 어, 제품 설계가 있고요. 그 제품 설계가 끝나면 그거에 대한 생산 준비, 고객 지원 준비가 있고요. 그래서 거기까지 합쳐서 제품 설계를 포함해서 제품 개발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제품 개발이 끝나면 그것을 이제 생산을 하고 생산의 운영이고요. 그 다음에 고객 지원하는 고객 지원 운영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겹들이 연결이 돼서 어, 제품 수명주기 전체를 표현하게 됩니다. 어, 제품 설계는 제품 정의까지고요. 어, 제품 어, 개발은 어, 시장에 출시하기 전까지, 그 다음에 음, 제품 수명 주기는 생산 종료까지 이렇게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러한 어, 제품 수명 주기를 지원하기 위한 정보 시스템이 있을 거고요. 최근에는 이제 비오엠이라는 게 항상 정보 시스템의 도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정보 시스템으로부터 비오엠이 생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은 우리가 제품 수명, 수명 주기에 사용되는 주요 어, 정보 시스템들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이제 설계에는 가장 최초로 나타난 어, Product Data Management PDM 시스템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PDM 시스템을 어, 포함해서 제품 개발을 지원하는 어, 시스템이 PLM 시스템이죠. 그래서 PLM 시스템이 나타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운영을 위해서 생산 운영과 고객 지원 운영을 위해서는 생산 ERP, 서비스 ERP, 고객 지원 이알피겠죠. 이런 시스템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PDM, PLM, 생산 ERP, 서비스 ERP 시스템이 음, 제품 수명 주기를 각각 지원을 하고요. 어, 이 시스템으로부터 시스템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여러 가지 비오엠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음 장에서부터는 어, 이런 시스템에서 어떤 비오엠들이 어떤 순서로 어, 만들어서 이런 제품 수명 주기를 지원하는지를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생성되는 것들이 어, 제품 구성 모델하고 어, eBOM, 엔지니어링 BOM 또는 설계 BOM이 이제 생성됩니다. 어, 첫 번째 제품 구성 모델은 제품 개발을 지원하는 제품 개발 단계에서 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제품 개발의 어, 상, 어, 상품 기획이라든가 또는 시스템 설계 단계에서 시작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진 제품 구성 모델은 위쪽에 있는 제품 수명 주기 중에서 어, 제품 개발의 앞부분에 어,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품 구성 모델이라는 어, 제품 구성 모델이라는 BOM 체계가 만들어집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설계 봄은 말 그대로 설계 단계에서 만들어집니다. 특히 제품 구성의 어떤 모듈 부분에 연계돼서 설계 봄이 만들어지고요. 이것은 전통적으로 가장 이제 최, 어, 최초로 만들어진 설계 지원 정보 시스템인 PDM 시스템으로부터 만들어지고 제품 설계를 위해 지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제품 어, 설계를 지원하는 설계 데이터베이스, 설계 비오엠은 어, 어, 설계 정보를 저장할 뿐만 아니라 어, 이제 뒤에 나오는 생산 및 고객 지원 봄의 기준을 제공합니다. 기준을 제공해서 그것을 이용해서 어, 이제 다른 비오엠들이 만들어지고요. 또 이 어, 설계 비오엠에는 어, 기술 문서라든가 여러 가지 협업을 지원하는 어, 어떤 기능을 어, 제공해서 그 기능을 이용해서 뒤에 이제 생산 준비라든가 고객 지원 준비를 위한 협동 작업 기능을 어, 제공합니다. 또한 이 어, 설계 봄은 어, 설계 변경의 어떤 기준을 제공합니다. 설계 변경이라는 것은 이제 생산 중인 어떤 제품의 사양을, 설계 사양을 변경시키는 건데, 그것을 최초로 적용하는 것이 어, 설계 비오엠이고요. 이 비오엠의 설계 변경이 어, 적용된 후에 이 변화 내용이 다른 생산이라든가 고객 지원 비오엠에도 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어, 다음에 생성되는 비오엠이 엠봄과 씨에스봄, 즉 생산 비오엠과 어, 고객 지원 비오엠이 생성이 됩니다. 이것도 역시 어, 제품 개발 단계에서 어, 생성이 되고요. 특히 제품 설계가 끝난 다음에 설계된 자료를 기반으로 어, 생산하고 고객 지원 준비 어, 엔지니어들이 서로 모여서 협동 작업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어, 서, 어, 설계 비오엠을 기반으로 해서 생산 BOM, 고객 지원 비오엠이 생성됩니다. 이 어, 생산 비오엠하고 고객 지원 비오엠은 후에 생산을 하는 단계, 생산 운영이죠. 그 다음에 고객 지원을 실행하는 단계, 고객 지원 운영 단계에서 어떤 기준 정보를 사용하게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이런 생산 제품 개발이 끝나면 어, 생산이라든가 고객 지원 운영이 일어나죠. 이 제품을 생산하는 진짜 실제 과정에서 이제 비오엠을 사용하게 되고요. 고객 지원 운영에서 고객 지원을 위해서 어, 비오엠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앞에서 어, 제품 개발 단계에서 생산 준비하고 고객 지원 준비가 마련한, 준비한 어, 생산 비오엠과 고객 지원 비오엠을 이용해서 어, 생산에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어, 고객 지원 활동의 기준 정보로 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여기서 보는 바와 같이 전체 제품 수명 주기에서는 앞부분에서 제품 개발에서 어, 제품 구성 모델, 어, 설계 BOM, 어, 생산 BOM, 고객 지원 봄을 생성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산 운영, 고객 지원 운영, 실제 후, 이제 진행하는 그런 단계에서 제품 수명 주기의 후반기 단계에서는 앞에서 어, 준비된 생산 비오엠과 고객 지원 비오엠을 이용해서 생산과 고객 지원을 어, 운영하게 됩니다.